예, 시작하기. 이거 다시 어떻게 떼지?
연두쿤도 셀카 찍으면 코만 보이는 타입.
맞아, 나 진짜 그래요. 이렇게 할래, 나. 우와!
나도 스위치 샀는데 부들부들 휴가까지 3일 남았다. 슉슉슉슉슉.
우와, 진동아! 이걸로 끝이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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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나 진짜 코밖에 안 보여, 얘들아. 어떡해. 마리오!
코수염 머리카락 뜯어서 붙인 거야.
이렇게 하자. 아니. 이모, 아니, 체급 차이가 이런데. 체급 차이가. 아, 이상한 녀석. 아니, 피치공주 조그만데, 이따만한 애가. 이거. 아니. 안 돼, 마리오. 모자 어떡해. 모자 해줬어. 아니, 안 돼. 쿠파는 사랑하면 안 되냐고. 아, 이제 좀 놔줘라. 아, 마리오 너무 불쌍해. 매번 구해와도 매 시즌 부려먹어지잖아. 둘러보기. 오, 오, 우와! 점프. 오, 우와! 오. 아니, 달리기. 호잇! 호잇! 오, 호잇! 우와, 이거, 오, 이거 굉장히 가볍다. 야, 예전에 내가 3DS 샀을 때 되게 무겁거든요. 근데 이렇게 따로 떼서 할 수 있으니까 되게 가벼워. 넌 누구냐? 호이, 녀석들을 한패거리니? 아니. 호이. 안녕. 내 모자 줘. 잠깐만. 끔찍한 일을 당했구나. 헉, 우리 왕국도 아까 그 쿠파한테 습격을 당해서 헉, 여동생을 납치했어? 피치공주도 납치하고 여동생도 납치해? 이야, 이 새끼 하렘을 꿈꾸는구만.
아이씨.
캡 끼고 하시는 게 어떨까요?
모자로 씌우려고. 뭘 하고 하라고요? 스크랩 끼고? 스크랩이 뭐야? 아니야, 지금 이렇게 하는 게 좋아요.
김XX 30대 수아의 아들 하나, 남성 마리오 피치 쿠파 셋 다 친합니다.
아, 진짜요?
그래서 끝나면 술 마시며 회식하고 다음 작품 준비하는 거지.
<laughs> 아, 그런 거야?
셋 다 친하고 돈 때문에 하는 거지.
돈 때문에. 아, 그렇습니다. 바로 배를 타고 몬스터를 찾아 쫓아가려고 했는데, 이거 마을이 개판이 됐구만.
스트랩 끼면 연두 빼다가 조이콘 부수고 퇴행한다.
맞아. 하지만 낡은 배라면 여관국에 아직 남아있을 거야. 배를 타고서 가자. 헉! 저 탑 위를 통과해야 갈 수 있는데 몬스터의 부하가 버티고 있어. 우리는 한 팀 맞지? 그래, 나의 여동생과 피치공주 두 명을 함께 구하러 가자. 좋아, 좋아. 내 모자 허전해.
공주 안 구하고 해피엔딩 없나?
어! 뭐야? 아, 이 모자가 아니야. 안 어울려. 오! 휴! 아, 이래서 이렇게 된 거였구나. <laughs> 우와!
야, 솔직히 쿠파 같은 남자 어떠냐. 자기 소유의 성도 있고 돈도 많고 부하들에게도 명망 높고 거기도 크고 물론 키 말이야.
<laughs> 키요. 캐피를 동료로 맞이했다. 아니, 나 싫어. 나를 던져버려. 이렇게 쑥. 우와! 쩐다! 이거 봐봐. 훅! 훅! Y를 눌러도 되고? 훅! 아, 기분 되게 이상한데? 휘! 휘! <laughs> 아, 재밌다, 뭔가. <laughs> 진짜 재밌네. 재밌어서. 오! 우와! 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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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
거기에 쿠파 근육남 아닌가. 저러고 에이프런 차면 완전.
캐피 죽여줘.
으아, 됐다. 자, 자. 우와, 개쩌는데? 아, 재밌어요, 여러분. 야, 기분이 되게 이상해. 방향이 약간 힘들어. 이렇게.
우와! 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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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 이거 언제까지 모자를 던져야 되지? 됐어, 됐어, 됐어. 개쩐다. 아, 이거. 돈, 돈, 돈. 이 아래에 뭔가 있어요. 이상한데 왔다. 아, 이어진 거구나. 그냥 바닥인 거고. 굉장히 기운이 이상. 좀 있으면 팔 아프다 그런다고? 이거 떼졌어. 잠깐만. 땀차, 코에.
저거 VR인가요? 날릴 때마다 왼손이 날라가요. 닌텐도 스위치가 언제부터 VR?
우와! 돈이다! 이헤이!
이거 보니까 쿠파는 자수성가에서 성도 사고 배도 사고 피지컬도 좋은데 마리오는 모자빨로 헤쳐나가는 스토리 같은데 흑.
유후! 넌 뭐야? <laughs> 아니야. 모자왕국 모런에 온 걸 환영해. 액션 가이드가 뭔지 알고 있니? 알려줘. 헉, 컨트롤러. 기본 액션. 이거 보자. 웅크리기? 달리기? 모자 던지기? 점프? 좋아요. 뒤로. 기본 액션. 오, 달리면서 점프. 구르기. 오, 이렇게 하면 구를 수도 있어요. 우와, 이게 뭐야? 이걸 누르면서 흔들기. 공중에서? 공중에서 찍기. 이야, 뭐야? 공중에서 낙하 중에 Y. 이야, 뭔가 엄청 어렵다. 우와, 이렇게 하면 탁 날릴 수 있어. 캡처. 위로 던지기. 오, 우와. 아래로 흔들기. 와, 개쩐다. 옆으로 흔들기. 이거 뭐야? 슉! 이렇게. 이야, 별게 다 있어. Y를 길게 누르기.
고닉의 영혼이 이곳에도 흑흑흑.
헉! 이걸 해야 돼. 홀드 중에 모자에게 다가가기. 연속으로 흔들기? 구르기. 야, 백덤블링. 진짜, 야, 액션 미쳤다. 얘도 인생 허투루 먹은 거 아니네, 나이.
야야야 이거 초반부터 불안하다. 진짜 죽을지도 몰라.
야,
연두쿤의 수집병 도진 것 같아.
아니야. 그 정도까지는 아니에요. 평형. 좋아요. 스핀. <laughs> 이거 뭐야. 이거 빙글빙글 돈다. 이거랑 대시. 우와, 이거 클래식 모드도 있어. 톡 안에 들어가기. 오, 캡처 액션 없어요. 웜의 힌트. 여튼 그렇다네요. 그만. 야, 언제든지 확인할 수 있어. 고마워.
이거 있잖아. 이렇게 돌리는 거, 이거였나? 이거였나? <laughs> 이거 어디선가 그런 움짤을 본 것 같은데. 아유, 내 코수염. 이야, 개쩐다. 이거 뭔가 진짜 VR 같은 느낌이야. 어디 이런 짤이 어디서 있었는데. 가자. 얘는 또 뭐하는 애야?
뇌드라이브가 가득 찼습니다. 튜토리얼 소용이 없죠.
몬스터들이 떠나질 않아. 일단 이제 갑시다. 탁! 이제 여기에 가야 되나? 모자를 던지기. 돈을 계속 먹어야 될까? 아니야, 돈 그만 먹을래. 돈 많이 먹었어.
마리오는 매번 나와도 퀄리티 갓인데 고닉은 왜 오랜만에 나와도.
<laughs> 이제 그를 잊읍시다, 여러분. 이제 그를 잊을 때가 됐어요. 우와, 잘했어. 이야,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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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흐름 계속 끊기니까 수염 빼고 하죠. 돌리다 보면 어차피 계속 떨어질 것 같은데.
우와, 굼바도 해, 굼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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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s. 아, 캡처는 안 돼? 나 굼바로 변신하고 싶은데.
연아, 차가운 읍내 여자는 역시 수염이 잘 어울리세요.
오, 고마워요. 모자 탑 내부. 슉, 슉, 슉. 아이, 좋아요.
같이 스위치로 나온다는 킹닉 가시지랑 차이가 많이 난다고 들었습니다.
오.
당연히 킹닉이 앞사람 거 맞죠?
아, <laughs> 망했어, 킹닉.
그렇죠?
찾지 마. 킹닉은 이미 망한 지 오래입니다.
연하. 방을 잘못 찾았네요.
아니에요.
죄송합니다.
머리에 쓸만한 뭔가가 없을까? 깨구리다. 깨구리 귀여워. 오잉. 헉! 아니,
근데 돈은 계속 모으는 게 좋을 텐데.
우와. 뭐지? 헉! 우와. 이야. 설마 개구리랑 합쳐져?
내꺼 스위치 왔는데 안하고 연두 거 보고 있는데 이게 더 재밌잖아. 히읗히읗.
아니야, 너도 해야지 빨리. <laughs> 야, 깨구리 됐어, 깨구리. 우후, 안 돼.
스위치로 소닉 거시. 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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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슉.
슉, 슉, 슉. 개구리를 캡처했다. 깨구리, 깨구리, 깨구리. 우와! 이 뭐야, 이거. 깨구리, 깨구리, 깨구리. 우와, 점프를 할 수 있어. 새로운 능력을 얻었는데? 깨구리, 깨구리, 깨구리. 더 높게 뛰고 싶다, 깨굴. 좋아, 좋아. 이렇게 딱 보면은 한 번에 돈 먹고 이런 식으로. 야, 좋아요. 야, 으아, 으아, 이거 어떻게 때려?
X 의견에 이거 완전 표절 아니냐.
야, 우와.
불편하네요.
야, 어떻게 누르냐에 따라서 좋아요. 다 눌렀어요. 와, 꾹 누르면 엄청 높이 뜨고 이런 게 조절이 되네, 나름. 슉, 슉, 슉. 얘네들은 뭐지? 돈이 생겼어. 오, 숨겨져 있네, 발판이. 돈. 여기도 돈이 있지 않을까? 아니네, 여기는 돈이 없어. 쟤네 밟으니까 돈이 생겨. 너를 밟고 나는 돈을 얻어야겠다. 안 주네. 미안하다. 미안하다, 동료야. 좋아. 오! 뭔가 이것저것 탐험할 수 있는 게 많아요. 저기도 있어, 저기도. 올라가서 히야! 돈! 이야, 좋아. 뭔가 점프 점프 개구리가 돼버린 느낌이지만. 얘들, 원숭이들.
저리는 손개 그.
슉! 점프! 우와, 하트다, 하트! 아, 여기선 목숨이 생겼구나. 좋아, 좋아요. 이렇게 올라가서 짠! 완벽해요. 나 그리고 원래대로 돌아가고 싶어. 원래대로 돌아가고 싶으면 이걸 눌러. 됐다. 아, 개구리. 개구리 때렸어. 좋아요. 이거를 때려서 열어봅시다. 왕하트. 예! 뭐야, 6? 헉! 목숨이 6개로 늘어난 건가? 좋아요. 여기서 더 점프할걸. 이 위에 뭐가 있을까? 그러진 않겠지? 때리자. 아이고, 아린가님, 당신은 저희 방의 1개월 토템 새로운 구독 고맙습니다. Thank you. 어서오세요. 오, 이렇게 해서 이제 일로 가나봐. 체크포인트. 모자탑. 점프. 얘네들은 뭐야? 숨어버릴까? 도망갈까? 아래 여자친구를 두고 왔어. 무사하려나? 이 여자친구. 여기에 입구가 막혀있어요. 근데 나중에 이걸 뭐 어떻게 할 수 있겠지? 이번 마리오가 진짜 잘 만들었던데 메타크리틱 점수가 아주 미쳤어. 좋아요. 부하들이 위에 있대. 안 돼. 안 돼. 안 돼. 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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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 안 돼. 야, 내 돈 내놔.
뭐야? <laughs> 귀여워. 얘네들 뭐야? 크크크. 보스가 말해주긴 했는데 진짜로 방해를 하러 온 건가? 우리는 두 분의 결혼식 도우미 우리들이다. 보물을 차지했으니 이제 이 왕국엔 볼 일이 없지만 방해꾼은 처리하고 가볼까. 덤벼라. 시작부터 보스전이야. 흐하하. 오씨.
여기가 그 타격감 좋기로 유명한 곳인가요?
우와. Yes! 이렇게 밟고 좋아요. 좋았어. 찌압 점프. 좋아요. 밟고 밟고. 얘네들 언제 합쳐지냐? 좋아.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해야 되나 보네. 됐어. 됐어. 넌 죽었어. 예. 야, 잘하잖아. 두 방 맞고 죽었는데. <gasps> 뾰라라랑. 뭐야 이거는. 슉.
내가 그립지. 난 기다리고 있으니까 언제든지 놀러와 찡긋.
<laughs> 감사합니다. 언제까지 흔들어야 되지? 슈퍼마리오 오디세이. 우후! 언제까지 흔들어야 되는 거지? 하고 있는 거지?
와, 역시 사천왕 최약체는 연두색인 것이야.
아닌가? 아니야. 내가 얼마나 센데. 폭포왕국. 오, 이렇게. 오. 오이. 아이고, 존나 아프겠다. 아이고, 마리오 몇 살이냐. 너무 고생하는걸. 첫 파워문. 파워문? 쟤도 있다. 쟤 너무 귀여워. 아, 드디어 도착했어. 여기가 아까 말한 옆 왕국이야. 전선을 캡처해서 오는 바람에.
수업진들은 모르겠지만 마디세이는 조이콘에 오는 진동도 갓겜이라고.
맞아, 진동이 와. 몸이 마비되는 줄 알았어. 이 왕국 어딘가에 오래된 배가 있었는데 어디였더라? 뾰로롱. 우와, 아, 근데 진짜 텍스처 봐봐. 야, 스위치 생각보다 나쁘지 않은데요? 제가 그래픽을 많이 안 봐서 그런가? 폭포 앞. 자, 체크포인트. 슉. 이렇게 하면은 발판을 만들 수도 있고. 와, 뭔가 진짜 탐험하기 좋은 게임인 것 같아. A 버튼, 이거 한번 눌러보자. 여행 팁! 모자를 던져 추적. 모자를 던진 상태에서 또다시 조이콘을 흔들면 추적. 모자를 던진 상태에서 흔들면 추적.
주변에 가야 할 곳을 찾아서 모자가 날아갑니다. 던진 방향이 정확하지 않았을 때 편리해요. 아! 이런 식으로. 아, 봐봐, 자, 봐봐. 내가 이렇게 딱 던졌다? 이렇게 하고, 이런 식으로 오른쪽 왼쪽 고를 수 있어. 저, 봐봐, 봐봐, 봐봐. 내가 왼쪽으로 던지고 싶었어. 나 잠시만 이렇게 해서 봐봐, 봐봐. 아니, 이렇게 하고 왼쪽으로 꺾으면 이렇게 되고 이렇게 던지고 오른쪽으로 하면, 야, 이거 내가 왔다 갔다 해, 진짜. 너무 좋잖아. 야, 개쩐다. 슉! 이렇게. 이야, 예, 좋아요. 이렇게 던지고 위로도 되나? 위로는 안 되네. 좋아요. 여튼 편리하다는 거. 너도 죽어라. 슉! 캡처를 아무나 할 순 없나봐. 일단은 가보자. <gasps> 귀여워. 얘 캡처하고 싶어. 얘 이름 왕왕이었나? 윙윙이었나? 간만에 보는구만 저거. 마리오 시리즈마다 항상 나오는 거. 왕왕아! <gasps> 헉, 됐어! 왕왕이! 당기고, 당기고, 손을 떼면은 왕왕아! 슉! 아, 귀여워. 좋아요. 자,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부수고, 일단 돈을 먹고 저거 파워문 먹어야 되는 것 같아, 내 생각에는. 좋았어. 너도 왕왕이. 이야, 귀여워. 나는 상자를 먼저 깨보자. 슉! 왕왕아, 넌 내 거야. 자, 이제 이거 먹어야 되지요? 슉! Yes! 제 마리오 게임을 은근 해봐갖고 편안. 야, 첫 스타. 짠! 이걸 먹어봅시다. 뾰로롱. 첫 파워문! 예! 귀여워, 귀여워. 뾰로롱. 오, 먹었더니 길이 생겼어요. 이야, 그래픽 개쩐다. 폭포 위에 그랜드문. 아, 제가 두 번째인가봐. <laughs> 황금 댕댕이, 황금 왕왕이를 데리고 있어. 우와, 파워문을 찾았어. 이건 여러 가지를 움직이게 하는 에너지 덩어리야. 대단하지? 좋아요. 왕왕이. 여기는 아직 못 가고. 왕왕이 귀여워. 왕왕이 저거 못 끊어주나? 불쌍해. 왕왕아. 안녕. 야, 물 튀는 거 봐. 물 튀는 모션 미쳤다.
뚜뚜. 여기 있어. 내가 찾던 배야. 생각보다 더 낡았네. 옛날 모델이라 그런가. 이게 배야? 하늘은 충분히 날 수 있을 거야. 자, 여기에 한번 씌워봅시다. 이게 배래요? <laughs> 이게 배인가봐. 준내 낡았는데? 뾰로롱. 한 개. <laughs> 뭐야. 아유, 에너지가 부족해. 아, 파워문을 모아서 배를 움직이게 해야 되나봐요. 좋아, 좋아. 4개. 더 찾아놔야 돼. 이야, 짱이다. 일단은 파워문을 찾아봅시다. 배, 이렇게 올라가고 싶어. 헉, 여기 물음표 있다. 꾹! 꾹! 여기서 버섯 같은 건 안 나오나? 하트만 나오네요. 좋아.
아니 퇴근하고 왔는데 연두는 없고 뭔 이상한 배관공 아저씨가 있어.
헉, 왕왕이들. <laughs> 아, 왜?
맘마무야.
이건 뭐지? 50개를 모아야 된대. 에이. 왕왕이들. 왕왕이들 냅두자. 어딨지? 일단은 돌아다니면서 저 슈퍼문이란 걸 찾아야 될 것 같아요. 어, 얘는 뭐야? 우와, 크다. 자. 우와! 아니, 대시? 공격! 우와! 우와! 문 찾았고요. 우와! 우와, 이거 뭐냐? 우와! 다 부셔버리네? 이야, 이야! 뭐냐? 시작부터 공룡으로 바뀌었어. 다 먹어, 다 먹어, 다 먹어. 왕왕이 이런 거. 아유, 이 녀석. 아, 왕왕이다, 한 방. 이야.
깨알같이 공룡에도 수염 있는 거 봐.
오! 이야. 헐. 어디까지 할 수 있는 거예요, 대체? 우와, 미쳤다.
힘의 한계인가 봐. 우와, 더는 못 버텨. 너무 세가고 못 버티나 봐. 이런 것도 있어. 우와, 2D 버전. 오, 잠깐만. 이야, 진짜 짱이다. 슉! 붙이고? 헐, 대박. 이야, 이거 완전 2D 향수가 딱 느껴지는 이 그래픽. 크, 미쳤다. 잠깐만요. 일단은 뽀개면 안 돼. 뽀개면 안 돼. 아, 뽀개면 안 된다는데 바로 뽀겠죠. 바보. 자, 여기 올라가서 다 먹고. 이야, 씨. 미쳤다. 근데 진짜. 여기로도 갈 수 있나? 아니네. 자, 위로도 갈 수 있고.
이거 사실 끝나면 쿠파랑 마리오랑 같이 소주 한 잔에 삼겹살 먹으면서 수고했어 하면서 회식하는 거잖아.
<laughs>
다 대본이잖아.
맞아요. 그러니까. 야. 으악! 물렸어, 물렸어. 자, 이렇게, 이렇게. 이리 와, 이리 와. 댕댕이! 이야.
야야. 엑스니 보고 있냐? 없네.
좋아요. 팀킬. 팀킬 오졌고. 일단은 여기 보스 가기 전에 전에 거 먹고 오자.
왼쪽 조이콘 아래 키를 누르면 스샷 모드로 전환돼요. 한번쯤은 해보면 재밌답니다.
알겠습니다. 스샷 모드? 아, 이렇게 똑 누르면 그냥 사진 찍혀지네. 이야, 해외에서 이 마리오 때문에 누가 누가 더 변태스럽게 마리오를 찍는가 대회를 연대요. 요즘에도 그러고 있는지 모르겠는데 한때 그런 대회가 열렸다네. 나중에 이거 어느 정도 좀 <laughs> 해보게 된다면 해볼게요, 꼭. 아, 근데 진짜 그런 게 있대요, 진짜. 누가 누가 마리오를 더 변태스럽게 찍는가. 아, 왜 그런 거 아냐고? <laughs> 레딧인가 그런 데서 한때 그랬다고 하더라고. 벽바위를 부수면. 야, 아까 문 한 개 먹고 다른 문은 또 뭐 먹었지? 일로 가보자. 오. 자, 여기 앞에 서서 슉, 슉, 슉.
저 모자는 영혼 지배를 쓰는 것을 보니 더러운 사적이 분명하다.
아하하하. 아니야, 아니야. 저 아래 저 마크는 뭘까요? 저거 보여? 저기 막 핑크색 뭔가가 있어. 이게 뭘까? 이 요망한. 아, 뭐야. <laughs> 아유, 뭐야, 이거. <laughs> 이거 뭐야.
아니요, 별이 비네인데요.
안 돼! <laughs> 죽었어. 아, 뭐긴 뭐야. 낙사지, 낙사. 좋아요. 이거랑 저 봉은 올라갈 수 있겠어. 어떡해? 오, 올라갈 수 있어. 올라가서 아싸! 다시 목숨이 생겼다. 이거랑 저기도 봉이 있어요. 저기 문 보이지, 저거. 저걸 먹자. 저는 일단 댕댕이를 왕왕아. 밍밍이었나 왕왕이었나 이름 까먹었어. 자, 왕왕이를 저기 가고 싶은데 따로 금 가진 않네요. 뭔가를 데리고서 저기로 가야 되나봐. 일단 보스를 먼저 잡읍시다.